예크!
전설의 출현.
아, 님들아, 한결이 그만 찾으시고, 네, 리신 클래스 오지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두 판 정도 하고 잘게. 5시 자야지. 오늘 주말인데 오늘 사람들 많네. 근데 여러분들 추천 안 누르면 나 더 이상 안 할 거야, 게임. 이거 만약 끝나는데 600개 안 채워져 있으면 저 탈주합니다.
슬퍼하지 마시오. 동요하지 마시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뭐야, 블리츠야? 와, 무슨 피오라 씨발 유치화 들었네?
어디로 가야 하오?
제정신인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너 이거. 풀 쓰겠는데, 이거? 와, 매서웠다.
지피지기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야, 오, 얘 유치화 켰는데? 아, 이래서 키는 거야? 이럴라고?
낭비할 시간이 없어.
뭐야, 이거? 이거 노스펠? 쟤 뭐하지?
해야 할 일은
씨발, 레드 쳐서 안 보고.
안 와줘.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왜 안 와줘? 오리아나.
감각을 넓히시오. 지피지기 백전백승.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죄할 거야.
레전드.
해야 할 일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 새끼 동선을 존나 신기하게 잡네, 이거.
동요하지 마시오.
버프 컨트롤러야, 이 새끼 뭐야. 버프만 딱딱 먹었네, 저 새끼.
단호한
일단 이거는 라인 top만 보면은 게임 이겨요. Top 보면 돼.
낭비할 시간이 없어.
다른 라인 볼 필요 없어. 일단 지금 살아있는 게 칼날부리, 여기, 여기, 여기 다 살아있고. 또 보면 되겠다.
조심스럽게.
뭐 선모빌은 별로 안 좋아요. 티아벳이나 콜필드를 산 다음에 모빌은 괜찮아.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설임은 없다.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것.
아니, 나 안 하죠? 아니, 너 진짜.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맵리가, 아, 맵리 좀 해줘. 어떻게 좀.
난 속죄할 것이오.
<laughs> 아니, 이 새끼 채팅 치는 거 존나 <laughs> 귀엽네, 좀.
해야 할 일을 할 뿐. 어디로 가야 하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이 친구는.
내가 해결하겠소. 조심스럽게.
<laughs> 얘 나 못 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감각은 낭비할 시간이 없어. 해야 할 일을 할 뿐.
아, 주자, 이제. 불쌍한 친구 좀 줄게. 얘 안 주면 울 것 같아.
조심스럽게.
그러니까 그레이브즈가 그부한테 물어봐야겠다. 그부야, 너 혹시 저라뎃 유튜브 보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동선이
제압되었습니다.
저 씨발놈이?
동요하지 마시오. 난 속죄할 것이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감각을 넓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아니! 아, 날라가다 W 했는데 왜 저 새끼 스턴 맞았어? 아씨. 아, 날라가다가 W로 와드 W로 피하, 이거 저거 까불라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는 뭐 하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아, 근데 님들 알고 저 닉변했거든요? 이거 난지 어떻게 알아? 이거 씨발 여기 무슨 다이아에, 야, 저라뎃 아이디 닉변 뭘로 했대? 이렇게 막 소문 도는 거야? 아니, 어떻게 난지 어떻게 알지?
난 속죄할 것이오.
처치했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주못.
해야 할 일을 할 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망설임은 없다.
몰라. 말 좀 하지.
낭비할 시간이 없어.
뭐야, 일로 왔어? 제라스 어떻게 온 거야? 어느 동선을 밟은 거야, 얘? 어이가 없네. 존머 친구 뭐 어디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조심스럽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너 센 거 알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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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야 할 일을 할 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스리까님 10개 감사합니다. 더 줘.
아, 리카청 10개 고맙습니다. 오늘 160개 받았네요.
싹가베이비.
고맙습니다, 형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정신
간다. 간다, 간다. 느낌이 좀 아니다.
동요하지 마시오.
이런 거 하면 안 돼요. 일단 오리아나 어딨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조심.
아니, 궁 써, 임마. 아, 우와, 와, 다 막았어, 다 막았어. 대박, 대박. 아, 좀 못 잡았어, 근데? 와, 질 몇을 막은 거야, 방금? 고맙다. 고마워. 와, 딜 거의 한 3만 막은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체감상? 한 3만 막은 거 같아. 대박인데?
심장 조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그런 거 새끼야 끌려야지. 와, 이거 피했어?
감각을 넓히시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일로 돌아야지, 한 명은. 아, 이 새끼들 진짜. 여기 피오라 여기 있다. 어디 갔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이, 뭐해.
조심하세요.
쟤는 뭐하는 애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머리가 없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난
맞정으로 서보니까 어떠냐, 그거야. 빨리 감상평 좀 낭독해봐.
어디로 가야 하나? 동요하지 마시오.
저 새끼 또 정신승리하네. 바로 막기 힘들어요. 바로 못 막아, 이거.
전장의
이게 와드 한 다음에 바로 쓰면은 얘네 못 막아요. 피오라들이 약간 재면서 한단 말이야. 내가 심리전 존나 고수잖아. 좀 못 막어. 바로 치면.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아니, 걔 족밥 새끼가 몇 점이냐 너 이러고 있네.
감각을 넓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와드가 없다. 와드 있으면 잘.
망설이지
앞으로 한번 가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날라가면서 내가 그 뭐냐 오리아나한테 W 썼잖아. 아 진짜 라이엇 이거 패치해줘. 아 나 진짜 썼는데. 아 날라가면서 썼단 말이에요, 오리아나 대가리에다가. 아씨 어이가 없네. 아 음파 고장났어 갑자기. 아 이거 처리가 좀 늦어, W 처리가. 아씨 개오바야. 여기서 템을 AP가 일단 한 마리. 근데 뭐 저도 못 갖고. 여기서 이제 폼날 단검 하나 가져야지. 여기서 이제 이거 곡괭이까지 하나 가주자.
난 속죄할 것이오.
템 여러분들 아다리 깔끔하죠? 이 정도 템 뽑아야지.
지피지기면 액정이다.
CS가 <laughs> 때리신다. 뭔 소리야. 내가 CS 라인 CS 먹은 적이 없는데. 이 새끼 내가 짱 따는 법 알려줄게.
두려워하지 마시오.
피어라. 피어라도 지금 그냥 가서 평타 존나 치다가 이렇게 하다가 그냥 땅 몇 번 내려치면 죽거든요? 이런 식으로 맞짱 뜨면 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짱 뜨는 법 쉽죠?
어디로 가야 하오?
죽이면 돼요. 다 먹었네. 얘들아 바로 빼러 먹자. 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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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먹자. 아 오라고 좀 미친놈들아. 왜 안 와? 왜? 먹자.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왜 뭐가 잘못됐어?
학살 중입니다.
먹으면 안 돼? 알레르기 있어 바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왜?
감각을 넓히시오.
다이어트 중이야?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전장의 지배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이아 방문하면 이 정도 나와요, 여러분들. 알겠죠? 아까 깝치던 분들. 여러분들 튀어가면요 5분 오픈 나와요, 진짜로. 제 정글 가면. 알겠습니다. 마체 게임에서 씨
탑을 파괴했습니다.
다 잘하면 나는 뭐 챌린저 1등이지. 뭐야 이건 또. 아, 본캐 오늘 너무 많이 줘서 그만할래. 내일 올릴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추천하고 약간의 코인을 제공하지 않으면 저는 그만하겠습니다. 더 야물딱진 거 보여줄 거 지금 보여줄 예정이거든? 만약에 코인, 여분의 코인과